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405장 함께 우리 찬송하시면서 오늘도 주님 앞에 이 하루를 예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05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458장에 있습니다. 찬송가 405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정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주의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힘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 추운 날씨 속에도 우리의 몸과 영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넓으신 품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실 하나님의 음성을 기대하며 이 하루를 예배로 시작합니다. 주님의 생명의 양식인 주님의 말씀으로 오늘도 우리를 먹여주시고 그 말씀의 능력에 힘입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 모든 이 기도의 제목들이 주님 앞에 온전히 상달되어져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가 함께하는 이 새벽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시고 놀라운 일을 날마다 이뤄가실 우리의 하나님을 기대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고린도후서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 7절 말씀, 신약성경 286페이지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 7절 말씀, 신약성경 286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사셨으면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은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아멘. 어려서부터 위대한 음악가를 꿈꾸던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16세에 이 청력을 완전히 잃고 말아버렸습니다.
청력을 상실했다는 것은 이 음악가에게 사형 선고와 다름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깊은 이 절망과 좌절 속에 빠져있을 때 이 어머니의 격려의 한마디가 그 소녀에게 희망의 빛으로 다가왔습니다. 너는 청력을 잃었지만 아직 시력이 남아있단다. 사람들의 입을 보고 말을 파악하는 독심술을 익혀라. 그러면 계속 음악을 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그녀는 이 독심술을 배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사람들과의 대화는 물론 이 비올라 연주도 계속하게 되었고, 그래가지고 그 소녀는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에서 이 비올라 연주자가 되었으며, 그 영광이 끝나지 않고 신체 장애를 극복한 그녀에게 자랑스러운 영국인에게 주는 이 최고의 상인 이 프랑크 상을 주었다라고 합니다. 그 소녀가 바로 이 엘리자베스 바를롤로라는 이 소녀였는데요. 이처럼 위로의 한마디가 우리에게 정말 큰 힘과 변화를 가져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란 우리 인생에 얼마나 큰 힘과 변화를 가져오게 될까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치유받는 치유자 세 번째 시간으로 위로부터 임하는 위로라는 제목으로, 위로부터 임하는 위로라는 제목으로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를 함께 묵상하면서 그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 등마루교회 또한 이 새벽에 깨어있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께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위로를 많이 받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에 보시면 고린도 교회는 참으로 문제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먼저 그들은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로 이렇게 나누어서 분열하였습니다. 도덕적으로도 타락하여 세상에서도 짓지 않은 죄를 지었고 우상 숭배와 종교 혼합주의에 신앙이 또 성숙하지 않아 사랑이 없는 공동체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또 외부적으로는 이 로마 제국 시대의 이 상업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이방 문화와 세상 철학에 많은 이 영향력을 받아서 그들이 신앙을 지키기란 참으로 쉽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고린도 교회는 안으로는 분열과 영적 타락이, 외부로는 이 세상 문화와 또 세속적인 철학들이 그들을 유혹하고 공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4절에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 라고 말하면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3절 4절 말씀 한번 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이 그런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위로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위로가 얼마나 깊었으면 사도 바울이 이 4절에서만 무려 위로라는 단어를 4번이나 사용하였고요. 오늘 본문 3절부터 7절까지는 이 위로라는 단어를 총 10번이나 사용하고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성도들을 위로하기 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환난 중에 있는 우리들을 그냥 보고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시라 우리를 위로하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우리와 똑같이 고난을 당하사 우리의 어려움을 누구보다 더 깊이 이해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리라. 아멘. 이처럼 우리의 유혹과 환난과 아픔을 그 누구보다 잘 아시는 이 주님의 위로는 이 세상의 위로와 다릅니다. 사람이 주는 위로는 이 잠깐의 위로이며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는 위로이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위로는 영원한 위로이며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변화시켜 주실 수 있는 위로라는 것입니다. 저도 그 하나님의 위로를 깊이 느낀 적이 있었는데요. 예전에, 아주 예전에 사역을 하다가 참 사역에 대한 낙심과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정말 내가 이 길을 계속 가는 것이 맞는 것인가 하나님 앞에 기도와 드린 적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저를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병준아, 사랑한다, 너의 열심과 수고를 내가 안다라고 위로해 주시고 그 위로를 힘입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역에 전진할 수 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안에 영적인 문제로 또는 외부적인 삶의 문제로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 계시진 않으십니까? 오늘 하나님께 이 시간 이 위로를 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미쁘사 환난 중에 있는 우리를 절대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또한 책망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따뜻한 품으로 우리를 품으시며 위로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둘째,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 우리는 많이 또 위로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 우리는 많이 위로해야 됩니다. 이 사도 바울은 사역하면서 정말 누구보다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이 고난을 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1장 23절 이하에 보면요, 그가 복음을 전하면서 당했던 고난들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여러 번 감옥에 갇혔고 죽을 고비도 여러 번 하였고 매도 이 39대를 5번이나 맞았고 3번은 몽둥이로 맞고 1번은 돌로 맞고 3번이나 파손되었고 강의 위협과 강도의 위협과 동족의 위협과 이방의 위협과 도시의 위협과 광야의 위협과 바다의 위협과 이 거짓 신자들의 위협과 여러 번 주리고 목마르고 배고프고 추위에 떨며 이 헐벗는 고난을 수없이 사도 바울이 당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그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모든 고난 가운데서도 그 위로를 힘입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고난을 경험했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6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당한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이 고난 당한 이유가 자신이 당한 고난으로 인해 자신이 겪었던 고난을 동일한 고난에 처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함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학생부 사역을 하면서 경험했던 것이, 학생부 시절 때 IMF로 인해서 참 집안이 어려우면서 수많은 어려움들을 많이 겪었었는데, 그러면서 이 아이들의 이 동일한 어려움을 갖고 있는, 가정의 어려움을 갖고 있는 아이들의 그 아픔을 더 잘 이해하게 되었고, 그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할 수 있는 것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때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고난의 동굴이라는 곳에 밀어놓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이 모든 고난 가운데 우리가 받았던 하나님의 위로로 인해 나와 동일한 고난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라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고난 중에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의 통로로 세우시는 과정이심을 믿으시고 이 고난을 하나님의 위로로 이겨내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주위에 여러 가지 고난과 아픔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 그 사람들을 위로하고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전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함께 위로할 때 우리는 이 고난을 견딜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함께 위로할 때 우리는 고난을 견뎌낼 수 있습니다. 사단의 가장 큰 이 목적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 교회를 분열하게 하고 다투게 하여 결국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 바로 사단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항상 교회 공동체를 공격합니다. 위로보다는 험담하게 하고, 위로보다는 비난하게 하고, 위로보다는 분노를 일으켜서 교회를 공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더욱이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아멘. 여기서 보시면 개역 성경에는 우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새번역에 보시면 여러분이 동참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고, 또 현대인의 성경에 보시면 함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함께 고난에 동참한 것 같이 위로도 동일하게 우리가 함께 동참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세상 모임은 고난당하고 어려움에 처하고 힘들어지면 서로 분열하고 다투고 떠나게 되지만, 교회는 세상과 다르게 그럴수록 위로하고 격려하고 사랑하고 하나 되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격려와 사랑의 말이 넘쳐서 어떠한 고난과 환난도 덮을 수 있는 것이 바로 교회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함께 위로하고 계십니까? 우리 교회의 공동체 안에, 목장 안에 험담과 비난과 분노의 말이 아니라 격려와 사랑과 위로의 말이 고백되어지고 계십니까? 또한 가장 작은 교회인 우리의 가정에도 이 험담과 비판과 분노의 말 대신에 격려와 사랑과 위로의 말이 고백되어지고 계십니까? 우리를 먼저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놀란 은혜와 위로를 우리가 이 새벽에 기억하면서 우리의 공동체 안에 험담과 비난과 분노의 말이 아니라 먼저 격려와 사랑과 위로로 할 수 있는 이 사랑의 우리 등마루 공동체, 우리의 가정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위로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를 모른 채 하지 않으시고 항상 주님의 넓은 품으로 우리를 위로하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받은 그 위로, 오늘도 동일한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위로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우리의 입술 가운데 비난과 분노의 말 대신 위로와 사랑의 말을 먼저 건넬 수 있는 주님의 위로의 메신저, 사랑의 메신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참된 위로자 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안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하실 때 첫 번째로 나에게 주어진 모든 고난이 또 다른 이를 향한 위로의 순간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위로로 이겨내고 다른 이들을 위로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하시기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비난과 비판과 분노의 말 대신에 위로와 사랑의 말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위로의 메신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